왼쪽 상단의 유료 광고 표시는 제가 광고비를 받은 것이 아니라 안내드린 링크로 구독자분들이 제품 구매할 때에만 소정의 수수료를 받는 것입니다.
오늘은 알리 직구로 저렴하게 만나는 Baseus 6포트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와 기능성을 두루 갖추어 어떤 기기와도 호환되는 진정한 만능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Baseus 6포트 도킹 스테이션은 PD100W, HDMI, USB, 그리고 유선랜 포트 등 다양한 포트와 4K 60Hz를 지원하며 여러 기기와 동시에 연결이 가능하여 멀티태스킹이 필요할 때 좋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고품질의 플라스틱과 알루미늄을 사용하여 견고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마찰면이 있는 곳은 고무로 되어 있어 미끄러지지 않고 고정이 됩니다. 전원 케이블이 기역자로 꺾여 있어 빠질 우려 없이 안정적이어서 스팀덱이나 로그알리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이 되는 만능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스탠드를 접을 수 있어 휴대성이 뛰어나며 책상 위가 깔끔해집니다. 다만 일부 기기들은 후면의 통풍구 일부를 가릴 수도 있고 전면에 USB 포트가 없는 단점이 있다고 합니다. 제품의 상세 정보는 더보기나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